안녕, 난 뽀로로야. 얘, 숨바꼭질하는 거니? 쉿, 조용히 해. 루피가 듣겠어.
어? 못 보던 친구가 나타났어요.
넌...
오?
안녕, 난 패티야. 만나서 반가워.
아, 안녕.
아, 예쁘다.
그래.
저 근데 너 참 이쁘게 생겼다. <laughs> 그렇게 말해주니 고마워.
그런데 너희들 왜 그래?
우리가 뭘?
다들 이상해지셨군.
패티, 그런데 우리 마을에는 왜 온 거야? 이사할 데를 알아보던 중이었어. 오늘 좀 오래 걸었더니.
마침 저녁 때도 됐으니까 우리 집에서 같이 밥 먹자.
정말 고마워.
시발 새끼들 각오는 돼 있겠지?
여슈나 천오거 돼지 새끼야 크크크.
이 새끼가 거북이한테 간을 빼앗겼구나.
조까 이 아빠 없는 새끼야 이제 선빵 나갈 거임 크크크. 작은 고추가 맵다.
와우조는 좋아요 와우조는 좋아요 밑에서 뚱땡이를 죽였다. 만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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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세.
그날 호수와 인근은 맛있는 돼지 바비큐를 먹었습니다.